자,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요. 요거, 요거. 그죠?
네.
선생님 지금 파란색으로 색칠한 부분 요 입체의 부피를 구하래요. 부피. 맞습니까? 자, 그럼 언제나 부피를 구할 때는 뭐 겉넓이도 마찬가지지만 뭐 아니면 뭐라고 했어요, 쌤이?
기존 뿔,
기둥 아니면 뿔이라고 했죠? 그럼 얘가 뿔인지 기둥인지부터 잘 생각을 해야 돼. 기둥의 특징은 뭐죠?
그, 아, 밑면이 그 합동, 오, 네, 쭉 뻗어 있는 거.
밑면이 합동이고 쭉 뻗어 있는 거죠? 뿔은요?
그 밑면이 한 개이고 점 한, 그 한 개,
점 하나로 모이는 거죠? 맞습니까?
네,
그런데 얘는 사실 기둥인지 뿔인지 잘 헷갈려요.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기둥이면 또 뭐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있고 쭉 뻗어 있어야 되고, 뿔이면 뭐가 있고 이렇게 딱 균형이 딱 잡혀 있어야 되는데, 얘는 뿔이라고 하기에는 딱 가운데로 안 모이는 것 같고, 뭐 기둥이라 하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그런데 확실한 건 일단 기둥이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거꾸로 물어볼게. 그러면 요 생긴 건 몇 면체야? 지금 색칠한 거
그 사면체.
사면체인 거 보여요?
네,
첫 번째 면, 두 번째 면, 세 번째 면, 그 다음에 반대쪽 네 번째 면, 삼각형까지. 그쵸?
네,
사면체인 거 보입니까? 대부분의 애들이 이걸 못 푸는 것이 지금 안 보이는 이 뒤쪽 면 있죠? 뒤쪽 면을 밑에다 이렇게 깔아놓고 이렇게 그리면 이거는 못, 못 구해요. 왜냐하면 이거 높이를 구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그죠?
네,
그런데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볼게. 삼 번을 밑에다 깔 수 있겠어? 삼 번?
네,
삼 번을 밑에다 깔면 이렇게 되는 거 보여요? 이렇게 구십 도, 구십 도 이렇게?
네,
이해되죠?
네,
이거를 밑면으로 한다면 높이가 뭐가 되는 거야? 요게 높이가 되는 거 이해돼요?
이죠. 네,
그러면 이거는 뿔이에요? 기둥이에요? 뿔이 되는 거죠. 근데 왜 우리는 이게 익숙하지가 않을까?
네,
지금까지의 뿔은 삼각형이 있으면 딱 요거에 슉 위에 솟아가지고 이렇게 예쁜 모양의 뿔이었는데, 지금 이건 어때요? 이렇게 있으면 한쪽으로 삐딱하게 이렇게 치우쳐 있죠. 근데 이렇게 치우쳐 있다고 해서 뿔이 아닙니까?
아니요, 뿔, 네, 뿔.
어, 뿔이죠. 맞죠? 왜냐면 밑에 있고 한 점으로 모이니까 뿔 맞죠? 그러면 뿔을 구할 때 우리가 부피를 어떻게 구한다고 배웠어요? 처음에 뭐부터 구하고?
그 밑면 곱하기 높이, 아, 아, 나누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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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삼분의 일.
밑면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뿔이니까 곱하기 삼분의 일까지 해줘야 되는 거죠. 뿔이니까.
네,
기둥 구하는 거랑 똑같이 해놓고 곱하기 얼마를 한다?
삼분의 일.
그렇죠. 자, 그럼 밑면 곱해, 구해봅시다. 그럼 여기가 삼이죠?
네,
여기가 사죠? 여기 직각이죠?
십이.
그럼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네, 네,
맞습니까? 삼각형이니까. 그럼 얼마예요? 밑면이?
육,
육이 되는 거죠. 자, 밑면적은 육이 됐어요. 그 다음에 높이가 얼마입니까?
사,
사죠? 그러면 밑면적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까지 해줘야 부피인 거죠?
사, 삼분의 일. 네,
그럼 얼마입니까?
그 팔이요.
팔이죠.
네.
팔 세제곱 센티미터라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까? 이거 꼭 복습하셔야 돼요.
네.
오케이.